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에스케이 투수 하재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에스케이 외야수 고종욱입니다. 길게 <laughs> 어, 어떻게 길게요? 에스케이 서른한 살 외야수 고종욱입니다. 비결 잘 먹고 잘 자고 그게 비결인 것 같아요.
지금으로서는 엄청 잘 견뎌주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요. 제 자신이 좀 대견스럽고 견디고 있는 거에 대해서 앞으로도 쭉 이런 모습이 유지되었으면 좋겠어요.
아니요, 처음에는 저도 잘 못했었고 처음에도 시범 경기 때도 일 안타밖에 못 쳤고 캠프 때 준비했던 게 이제 잘 안 돼가지고 이제 본의 아니게 이제 시즌 이제 시작하고 나서 이제 준비를 했는데 그래도 그 준비를 했던 게 그래도 그게 기회가 돼가지고
좀 힘들었죠. 예, 확신이 없으니까. 왜냐면은 예상이라는 거는 제가 야수를 했으면 얼마만큼 했겠다는 예상은 들 수 있는데 투수는 이제 첫 해니까 제가 그 시즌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시즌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에 대한 그게 없거든요. 앞일이 보이지 않거든요. 그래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확신은 이제 거기에 대한 확신은 이제 감독님이나 저희 스카우트나 코치님이나 이렇게 확신을 저한테 주셨죠. 그래서 잘 된 것 같아요.
스트레스를 뭐 받는다고 해서 뭐 잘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스트레스보다는 그 뒤에 이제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더 올라갈 수 있느냐 <laughs> 내려갈 수 있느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시간도 없었어요. 그냥 제가 준비를 부족했다 생각하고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 처, 처음보다는 확실히 많아주시는 것 같아요. 뭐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고 근데 홈 경기 때는 엄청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더 힘이, 선수들이 다 힘이 되는 거는 맞다 생각해요. 그리고 또 잘하고 싶은 마음도 더 크고 응원해 주시는 소리도 <laughs> 타석에서 많이 들리고 많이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
제가 느꼈던 게 엔씨 갔는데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저 올라가는 불펜에서 막 달려오잖아요. 계속 제 이름을 외치고 있더라고요, 팬분들이. 그 소리가 또 엄청 컸어요. 원정인데 수완도 그렇게 많이 없을 때 그 열정이 저한테 왔어요. 그래서 딱 뛰어가는 도중에 소름이 돋았어요. 등, 등에서. 그 정도였어요. 잘생겼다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편집, 편집.
다 누가 어떻게 해주시는 것까지는 제가 기억을 다 못해요. 너무 많으셔가지고 여기가 인천이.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한 분만이라고는 저보다 다 뭐 고생하셨어요, 뭐 잘하셨어요 이런 거 다 해주시니까 뭐 감사드리죠, 저한테. 네, 저희 선수들은 뭐 열심히 안 하려는 선수도 없고 다 이기려고 하는데 어, 뭐 좀 그래도 안 되는 선수 좀 질타 막 그런 것보다는 좀 많이 저희 에스케이 팬이면 좀 많이 응원으로 해주시면 저희가 언젠가는 좀 힘을 받아가지고 제가 좋은 경기, 멋진 경기로 보답할 수, 보답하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제가 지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고는 생각을 하는데, 이게 이제 한 시즌을 치르다 보면은 그게 그걸 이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게 혼자만의 힘으로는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은 거기에 힘입어서 오랫동안 좋은 성적 유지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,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후회할 수는 없잖아. 기필코 나는 해내고 말 테야. 누가 뭐래도 뭐래도 내가 선택한
지금까지 많이 힘들었을 텐데 참아줘서 고맙고 기다려줘서 고맙고, 아, 이제는 힘들지 않게 내가 열심히 해서 잘 멋진 모습으로 더 보답을 할 테니까 조금만 더 참아줘. 미안하고 고마워. 사랑해.